자, 이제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이후로 공부할 게 뭐냐면 삼각함수 미분인데, 이 삼각함수 미분이라는 것은 뒤에서도 한 번 더 다룰 거야. 여기서 배운 거 뭐냐면 그냥 단순하게 sin x 미분하는 거하고 cosine x 미분하는 거, 이 두 가지만 배우도록 할게요. sin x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cosine x 나오고, cosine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나온다. 일단 이것만 외워놓고 출발을 하자. 증명은 간단하게 하나만 우리가 설명해 준다면 어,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sin x로 잡게 됐을 때 우리가 f prime x가 뭐가 나와야 돼? cosine x 나와야 된다는 거지. 이걸 증명을 잠깐만 해주자. 그러면 당연히 뭐 이용하는 것밖에 없어? 당연히 도함수의 정의 이용하는 것밖에 없다 그 말이야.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빼기 fx 이렇게 우리가 증명을 하겠죠. 그럼 풀어주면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f라는 함수가 sin x로 잡아놨기 때문에 뭐라 쓸 수 있을까? sin의 x 더하기 h, 그렇죠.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럼 이걸 다시 풀었으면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우리 앞에서 뭐 배웠어? 덧셈 정리라는 거 배웠잖아. sin x 더하기 h라는 거 어떻게 쓸 수 있냐면 sin x 곱하기 cosine h에다가, 그렇지, 더하기 cosine x에다가 sin h 이렇게 쓸 수가 있었죠. 그리고 빼기 sin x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쓸 수가 있냐면 요거 앞에 보이는 요거 보이죠? 요거 요거하고 요거를 하나로 묶을 거고 뒤에 거 요거를 또 하나로 이렇게 정리를 또 할 거예요. 따라서 정리를 하게 되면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요거하고 요거 묶으면 sin x로 묶어버리자. sin x로 묶으면 cosine h 빼기 일이 나올 거고 뒤에 거는 h분의 <clears throat> cosine x 곱하기 sin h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정리하냐, 앞에 것도 풀어나갈 건데 요거 풀어나가려면 분모 분자에다 뭐 곱해야 되겠어요? 그렇지, 코사인 h 플러스 일 합차 공식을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코사인 h 플러스 일을 곱하게 되면 분자라는 것은 뭐가 나온, 분모는 h에다가 코사인 h 플러스 이렇게 나올 거고 분자는 어떻게 나오겠니? sin x에다가 코사인 h 플러스 일을 곱했기 때문에 코사인 제곱 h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이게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사인 제곱 h하고 똑같다라는 거지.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h분의 코사인 h 플러스 일이 되고 분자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니까 이렇게 하나씩 쓸게 선생님이. 사인 h, h 그 다음에 곱하기 사인 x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뭐란 걸 알 수 있냐면 요 자리는 얼마가 돼? 그렇지, 일이 되지. 일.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었잖아. 엄청 중요한 내용이지. 요거는 이 일로 갈 거가 질 거고, 이제 어차피 이거 h가 영으로 갈 거니까 분모는 이가 될 거고, 뭐 sin x는 숫자니까 놔두고, 근데 h가 영으로 갔으니까 sin h가 얼마로 가? 그렇지, 영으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정리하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영 곱하기 분, 여기 sin x 쓰고 분자는 얼마로 나왔어? 이 이렇게 나오지. 결국 이건 이제 영이 되기 때문에 큰 의미를 갖고 있지는 않고, 따라서 앞대가리는 영이라서 의미가 없고, 뒷대가리를 잠깐 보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h분의 sin h가 얼마야? 일로 나왔잖아. 그래서 답이 얼마가 된다? 코사인 x가 된다. 이렇게 해서 뭐 증명을 하는 거거든.
코사인 x 값 증명한 미분하는 거 증명하는 것도 우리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뭐 미분 이 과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일단 우리가 sin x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 코사인 x 나오고 코사인 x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sin x 나온다. 요거만 좀 기억을 해놨으면 좋을 것 같아. 요걸 알고 있다는 가정에서 바로 다음 거 들어가자. 다음 함수 미분하라 그랬지? 자, 일 번부터 미분 들어가자. 미분 들어가면 y prime이라는 값은 루트 삼에 sin 미분하면 코사인 x, 코사인 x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나오겠네. 자, 두 번째 거 들어갈게. 두 번째 거 무슨 미분? 곱미분으로 들어가자. 그 말이겠지? y prime이라는 거 계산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x, 뒤에 건 놔두고 그 다음에 가운데 거 플러스가 되겠지. sin x 놔두고 코사인 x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나오겠네. 정리하게 되면 이게 뭐야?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이렇게 나오잖아. 뭐 이렇게만 써도 상관은 없는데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배각 공식에 의해서 뭐가 돼? 이거는 코사인의 이엑스가 나오더라 라는 걸 알 수가 있네. 그래서 이 번 이렇게 풀면 될 것 같고 삼 번 같은 거 미분하고 들어갈게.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뭐냐? y라는 값은 이의 코사인 제곱 x잖아. 코사인 제곱 x라는 것은 코사인 x의 전체 제곱을 의미하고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삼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인의 x의 전체 제곱 이런 형태가 되고 요걸 미분하게 되면 무슨 미분법이 들어가야 돼? 속미분법. 안에 거 한 번 더 미분하는 그런 스킬이 들어가줘야 되겠지. 그래서 이 그대로 내리면 사가 되고 사의 코사인 x가 되면서 안에 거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사인 x 한번 곱해줘야 되겠지. 플러스 내려가면 육이 나올 거고 sin x 그대로 쓰고 안에 거, 요 안에 걸 다시 한번 미분하니까 코사인 x 이렇게 나오겠네. 정리하면 뭐가 나오겠니? 이에 sin x 곱하기 코사인 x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만 써도 되지만 좀 이쁘게 쓰면 이건 뭐가 되겠어요? 배각 공식에 의해서 사인의 이엑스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뭐 이렇게만 써도 상관은 없는데 좀 이쁘게 정리해서 이렇게 나오도록 하자. 자, 사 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자. 사 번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뭘 이용해야 되겠어? 곱미분이 들어가줘야 되겠지? y prime 이엑스승 미분하면 이엑스승 그대로 나오고 뒤에 거는 이에 코사인 x 빼기 일 쓰고 플러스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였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쓰면 되겠네. 어차피 뒤에 거 미분하면 영이 될 거니까 뭐 이렇게만 써도 되고 아니면 뭐 이엑스로 묶어가지고 이의 코사인 x에다가 마이너스 이의 사인 x에 빼기 일 뭐 이렇게 정리해도 되고 너희들 편할 대로 쓰면 될 것 같아. 어차피 뭐 도함수 구하라는 게 시험에 나오지는 않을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정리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넘겨서 다음 거 들어가자. 이번에 뭐 수투를 시험 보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다 시험 범위에 해당하지. 이건 선생님이 예전에도 공식으로 많이 외우라고 했던 것들 중에 하나인데 뭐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f의 a 더하기 알파 h 빼기 f의 a 더하기 베타 h는 뭐하고 똑같다라고 배웠지? 그렇죠. 알파 빼기 베타의 f prime a가 된다. 이건 하나 우리가 공식으로 기억을 해놔야 된다 그랬어. 그럼 따라서 a는 파이 파이로 보면 되고 알파 일 베타 얼마? 마이너스 이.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문제가 뭘까? 알파 빼기 베타니까 삼의 f prime 파이 값, 요 값 찾아봐라. 이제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럼 f prime 파이를 구하려면 당연히 주어진 식을 뭐 해야 되겠어요? 미분하고 들어가야 되겠네. f prime X 먼저 도함수부터 구해야 되겠네. 도함수 구하면 코사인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그 다음에 사인 x 미분하면 코사인 x 나올 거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파이 값 계산해주면 되겠네. 사인 파이는 영이 될 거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 될 거니까 이렇게. 따라서 루트 오가 나오겠구나. 그럼 최종적인 답은 이제 얼마가 되겠어? 삼 루트 오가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최종적인 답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넘어가서 밑에 거 하나 더 보도록 할까? 이것도 뭐 수투에서 배우는 시험범위에 해당하지. X는 음, 아닌 애들도 있긴 하겠지만 x는 영에서 뭐가 돼야 돼? 미분 가능하다 그랬지? 미분 가능하면 밑에다 밑줄 치고 예전부터 해왔잖아. 뭐라 써야 돼? 연속이다. 이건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에 해당해요. 그래서 연속이기 때문에 일단은 위에다가 영 대입한 거하고 아래다 영 대입한 것이 어떻게 돼야 되겠어? 같아야 되겠지? 위에다 영 대입하면 이의 영승, 아래다 영 대입하면 a의 sin 영 플러스 b. 이건 무슨 성질을 이용한 거야? 연속성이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 거죠. 이의 영승은 일 나올 거고 sin 영은 얼마야? 그렇지, 영이 되겠지? 따라서 b는 일이 나오네. 두 번째 이제 미분 가능한 걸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 미분하면 이엑스승, 요거 미분하면 뭐가 나와? A의 코사인 x가 나오겠지. 그랬을 때 여기다 이제 우리가 뭐냐면 영을 대입하면 좌미분계수에 해당하지. 영보다 작은 거니까. 따라서 좌미분계수는 이의 영승이 될 거고 우미분계수 여기다 대입하면 우미분계수 될 거니까 영 대입하면 일이잖아. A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이 두 값이 어떻게 돼야 되겠어? 미분 가능하려면 같아야 되겠네. 따라서 A도 얼마란 걸 알 수가 있어요? 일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이제 뭐 두 개를 더하라 그랬으니까 이가 문제에서 원하는 최종적인 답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해갖고 일단 삼각함수까지 마무리가 됐고, 이제 우리가 이제 뭐냐면 여러 가지 미분법이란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야. 음, 여기서부터가 이제 어떻게 보면 미분의 이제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인데, 뭐 우리가 뭘 외울 거냐면 처음에 뭐 모계 미분법, 그다음 두 번째 뭐 합성함수 미분법, 세 번째 뭐랄까 매개변수 미분법, 뭐 네 번째 역함수 미분법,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자.